만약에 여러분 나오스를 향한 여러분의 비전이 있습니까? 이 공동체를 향한? 여러분 나오스 공동체를 향한 여러분의 비전이 뭐예요? 그런 것도 괜찮아. 우리 백 명 이상 모이고 그거 좋아요. 상관없어. 숫자 상관없어. 공동체가 더욱더 화목, 화기애애해지길 바랍니다. 모든 상관없어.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이 나오스 공동체 예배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첫 번째로 여러분 뭘 자랑하고 싶어요? 그들한테 가장 먼저 사실 자랑해야 될 것은 우리는 잘 모여요. 우리는 교제가 활발해요. 우리는 서로서로 밥도 자주 먹어요. 우리는 행사도 많이 해요. 어, 이거? 아까도 얘기했죠. 중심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배잖아. 나는 밖에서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나오스 공동체 여러분 청년부 목사님이세요? 청년부에 대해서 자랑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나는 제일 처음에 예배를 자랑할 거야. 우리 예배는요? 음, 라고 자랑하고 싶어. 예배를 통해서 만족감을 줘야 돼. 예배. 음. 소그룹과 이 다음 이 차, 삼 차는 말 그대로 이 차, 삼 차야. 일 차적인 거로는 예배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제가 제일 처음에 작년에 우리 나실포스 담당 목사로 왔을 때 제일 처음에 한 게 뭐였을까요? 제일 처음에 한 게 예배 바꿨어요. 기억나죠? 지금 이 예배가 작년에 우리 임원들과 예배 방송 팀장들과 함께 논의해서 만들어 놓은 이 예배의 흐름과 지금 세팅 구조가 이거예요. 난 너무 만족해. 너무 좋아 나는. 청년 예배가 너무 좋아. 여러분 자부심 가지세요. 이거 어디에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예배입니다. 우리 나오스 청년들이 참 내가 이 년 동안 지켜보니까 장점이 참 많아. 참 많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에너지와 여러분들 갖고 있는 달란트가 너무 많고 우리 능력 있고 재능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신앙 고백이 좀 부족해. 내가 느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말을 나한테 잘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근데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 조금 교제가 조금 부족하고 우리가 조금 뭐 다른 소그룹 모임이 좀 부족하고 전도가 좀 부족해서 사실 상관은 없는데 이 신앙 고백이 부족하면 안 돼, 사실은. 사실 이게 일 순위가 돼야 되거든. 아까도 말했지만 이 중심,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중심, 음. 내 안에 중심, 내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오스 공동체에 속해 있는 자로서 나는 이 공동체에 무엇을 가장 먼저 자랑하겠습니까? 하나님, 내 삶 가운데에서 가장 중심을 잡고 있는 가치와 소중한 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따르며 주님만을 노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나오스 공동체의 중심이, 신앙의 고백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주님을 더욱 찬양하며 주님의 꿈을 더욱 꾸며 나아갈 수 있는 나오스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뽑히는 임원들과 진행되어진 총회 모든 과정 가운데에 주의 인도하심이 드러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을 담아 나의 신앙과 공동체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 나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간 청년입니까? 하나님, 내 마음에 있는 가장 중심 속에 온전히 주님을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갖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청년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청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최우선시로 여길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찌르게 주님 바라보는 삶의 청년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모든 것들 가운데에, 모든 중심 가운데에, 우리들의 모임의 중심 가운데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나오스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길 수 있게 하옵소서. 내가 더 낮아질 수 있게 하옵소서.